여러분, 혹시 단순한 선택이 인생의 큰 방향을 바꾸는 경험을 해본 적 있나요? 아니면 누군가의 행동을 관찰하며 이게 도대체 무슨 전략일까? 하고 깊게 생각해 본 적은요? 오늘은 그런 질문들의 답을 줄 수 있는 멋진 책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아비나시 딕싯 베리 네일버프의 전략의 기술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지적인 즐거움을 주는 것에 머물지 않고 실생활에 유용한 전략적 사고를 정리해주는 귀한 안내서인데요. 게임 이론이라는 흥미로운 개념을 바탕으로 우리가 삶의 여러 상황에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어쩌면 이 책은 여러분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꿔줄 수도 있어요. 책은 첫 장부터 매우 흥미롭게 시작되는데요. 서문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전략이라는 단어의 무게를 실감하게 합니다. 게임 이론이 단순히 체스나 포커와 같은 게임을 분석하기 위해 만들어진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의사결정에 실제로 적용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넛지나 째째한 놈 전략 같은 사례들을 이야기하며 독자들의 흥미를 단번에 끌어당깁니다. 첫 장은 기본 개념을 이해하도록 돕고 우리가 게임 플레이어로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즉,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 상대방의 선택과 상호작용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죠. 그 다음 장에서는 유명한 죄수의 딜레마, 닭싸움 같은 게임 이론의 핵심 사례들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이 책은 단순히 사례를 나열하기보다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왜 그런 선택을 하는지, 그리고 그런 전략이 왜 작동하는지를 하나하나 논리적으로 풀어갑니다. 상대방이 내 행동에 어떻게 반응할지 예상하고 다시 상대방의 반응을 예상하여 나의 전략을 설정하는 과정을 읽다 보면 정말 머리가 전보다 더 밝아지는 기분이 듭니다. 이런 설명 하나하나가 어찌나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쓰여 있는지 읽는 내내 고개가 끄덕여질 거예요. 책의 중반부로 넘어가면 이론에서 끝나지 않고 현실 세계로 그 적용 범위를 넓힙니다. 사업 협상에서의 전략, 정치적 캠페인, 심지어는 주차장을 찾는 일상적인 상황까지 게임 이론이 얼마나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지 다룹니다. 특히 협상의 반복성과 신뢰에 대한 부분은 우리의 인간관계에서도 꼭 생각해봐야 할 주제라 정말 마음에 남더라고요. 또 재미있던 점은 파리의 택시 서비스나 티비 경쟁 프로그램처럼 아주 구체적인 사례까지 들어가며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지만 설명하지 못했던 것들을 깔끔히 정리해줬다는 거죠. 이 책의 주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첫째, 전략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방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의 선택, 선호도, 행동 패턴을 파악하는 일이 필수적이라는 거죠. 둘째, 모든 상황에는 나만의 최적화된 전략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 전략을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상황을 분석하고 나에게 맞는 해결된 전략을 찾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셋째, 단기적인 승리보다는 장기적인 성과를 내다보는 시야가 필요하다는 점도 잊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주 간과하는 부분이 바로 이 지점이 아닐까 싶어요. 순간의 이익에 혹해서 장기적으로 손해를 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떠올려보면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죠.
이 책을 통해 얻게 되는 시사점도 정말 많습니다. 무엇보다 게임 이론이라는 이름에 혹시 거리감을 느꼈던 분들이라면 사실 그것이 우리의 일상에서 얼마나 깊숙이 들어와 있는지 깨닫게 될 거예요. 무엇을 먹을지, 누구와 협력할지, 어떤 길로 갈지와 같은 사소한 결정조차도 넓게 보면 게임 이론의 연장선 상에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으니까요. 이런 관점을 배운 후에는 아마 여러분도 조금 더 똑똑하고 전략적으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책을 읽어본 많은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책에서 배운 개념들을 실생활에 적용하게 됐다고 말합니다. 특히 업무 환경에서의 협상이나 팀 프로젝트에서의 의사소통에서 게임 이론을 활용해 더 나은 결과를 얻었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 독자는 책을 읽은 후 자신의 상사가 자주 사용하는 전략을 파악하게 되었고 그에 맞춰 더 효과적으로 협상할 수 있었다고 이야기했어요. 또 다른 독자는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고 상호 이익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실생활에 밀접하게 연결된 책이기 때문에 읽고 나면 아, 이런 관점으로 생각할 수도 있구나 하며 새로운 눈을 뜨게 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구와의 관계에서든 어떤 선택을 할 때든 자신도 모르게 이게 지금 최선의 전략일까? 하고 고민해 본 적 있지 않으세요? 그런 순간에 이 책이 어떤 도움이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혹시 이 책을 이미 읽으셨다면 여러분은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이 책을 활용하고 계신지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와 생각을 통해 더 많은 시청자가 이 책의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